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은 이제 12 제자를 떠올리죠. 근데 복음서를 천천히 읽다 보면은 제자라고 지칭하는 인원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누가복음에 가면은 70인의 제자라는 사람들이 나오고, 또 고린도전서 15장에 부활의 증인을 이야기할 때는 500여 형제가 있었다라고도 이야기하고, 거기 아니더라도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우리가 예수의 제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제자들의 숫자가 이렇게 서로 다른 이 문제는 어떻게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북미의 유명한 복음주의자인 존 맥아더라고 하는 목사님이 이거를요, 기간에 맞춰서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간 횟수를 계산해서 3년 혹은 3년 반이 될 것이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추정을 하죠. 근데 그 3년 혹은 3년 반이라고 하는 그 시간 동안에 예수님의 계속 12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신 게 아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 때는요, 이곳저곳을 다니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지만 그들은요 큰 무리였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기적을 행하실 때 이런 때 모여들었다가 날이 저물면 집으로 돌아가는 이런 무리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후반부 사역으로 가서 마침내 12명의 제자가 등장하는데 이 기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짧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좀 극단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3개월 정도로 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깨닫고 예루살렘에 가는 기간이 3개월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두 부분으로 나눠서 수많은 무리들 제자들 그리고 12 제자들 이렇게 구분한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많은 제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12 제자를 뽑으신 이유는 뭐고 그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셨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에 아주 큰 변화를, 중요한 변화를 주는 큰 아주 중요한 사건이 벌어졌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안식일 논쟁이죠. 여러분, 이제 새해가 돼서 성경을 읽으시고, 성경을 읽는다고 하면은 신약부터 읽으실 텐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읽을 때 예수님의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기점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은 이 안식일 논쟁을 꼽을 수 있습니다. 안식일을 예수님께서 범하시는지 안 범하시는지, 이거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충돌한 이 사건을 말미암아 그때로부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요. 예수님도 드러내놓고 하나님 나라 말씀을 전하지 않고 비유를 통해 말씀을 전하신다 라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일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이제 물러가셨을 때 성경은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주변 사람들만 모인 게 아니고요, 뭐 이두메 사람도 오고 두로와 시돈 사람들, 또 요단 동쪽에 있는 사람들, 다 이 사람들은 누구냐? 이방인들이거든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심지어 이방인들까지 몰려왔다. 왜 왔을까요? 병고침을 받으려고 라고 할 수 있지만 오늘 성경은 좀 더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져서 치유를 받으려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10절 말씀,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아멘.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부탁하러 온 것이 아니라 만지려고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을요, 기적의 담지자, 그러니까 그 자체가 신비한 사람이라서 만지기만 하면은 병이 낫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게요, 예수님을 굉장히 높게 생각하는 것 같지만 전혀 아닙니다. 예수님을 정말 아주 편리하고 신기한 병고침 자판기 정도로 생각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러한 신앙 형태를 자판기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향해서 자판기처럼 몰려왔다라는 거고요. 예수님이 지속적으로 계속 치유와 축귀 사역을 하실 때 꼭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데 가서는 이야기하지 말라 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얼마 전에 청년 중에 하나가 그 질문을 했더라고요. 어떤 데에서는 가서 전하라고 하시고 어떤 데 가서는 이거를 비밀로 하라고 하시는데 왜 그럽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간단합니다. 예수님은요, 이 기적을 통하여서, 치유와 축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적을 행하시는 건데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라사인의 광인 같은 경우에 예수님이 누군지 모릅니다. 정신 차려보니까 예수님 앞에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동네로 가서 전해라. 뭐라고 전했을까요? 어떤 알지 못하는 사람이 고쳐주셨는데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반대로 야이로의 딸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알잖아요. 근데 죽은 딸이 살아났다. 어떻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셨다. 아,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시는 분, 예수님은 신기한 능력을 가진 분으로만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6장 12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날 밤에 밤이 새도록 산에서 기도를 하신 다음에 어떤 것을 결심하시느냐? 바로 산 아래에 있던 자기의 제자들을 부르시니 그들이 예수께로 나아왔다. 마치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오라 하실 때 그 종 모세가 올라갔던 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부르시니 12 제자들, 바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12 제자들이 올라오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에게 아주 특별한 사명과 능력을 허락하셨는데, 자, 14절 15절 말씀 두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후에 되어지는 일 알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자기들이 12명으로 불렸다라는 것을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요. 그 가운데서도 누가 더 높냐? 이거 가지고 막 싸웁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분명히 마가복음 1장 38절에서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셨는데 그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직속 제자라는 걸 인정해 주신 거고요. 사명만 주신 게 아니라 귀신을 쫓는 능력까지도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으쓱할 만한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걸 원어로 보면은 전혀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12명을 부르셨습니까? 원어를 보면은 히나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 등장을 합니다. 근데 어디 어디에 등장을 하냐면 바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한 번, 그리고 보내사 예 붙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이게 잘 해석이 안 됐는데 원어로 보면요 이렇게 드러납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12 제자를 뽑으신 이유는 바로 항상 자기와 함께 있게 하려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을 보내시려고. 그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성령님이 임하시고 권능을 받아 증인이 되어야 할 그때에, 사도가 되어야 할 그때에 보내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함께 있게 하시고라고 하는 단어가요, 시제가 현재 분사로 쓰여졌습니다. 좀 어렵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뭐냐면은 함께 있게 하는데 언제는 함께 있고 언제는 떨어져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마치 태양 주위를 지구가 끊임없이 순환하면서 그 옆에 있는 것처럼 항상 언제든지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아니 죽음 그 이상의 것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항상 함께 있게 하려 12명을 부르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같이 있게 하셨어요. 같이 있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닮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 시대 근대화된 교육에서는 감히 상상도 못하지만 여러분, 불과 한 200년, 300년 전만 해도요, 교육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닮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그분의 말씀, 그분의 언행, 그분의 삶의 형태, 이런 것들을 닮아가다 보면 내 존재가 변화되게 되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필요하신 그때가 되면은 이제 그때 비로소 보내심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이 12 제자들의 사명이고 저들의 삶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세우신 12 제자는 능력이나 명예를 과시하기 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심지어 여러분 원어 그대로 읽는다면 12 제자들은요, 사역을 위해서 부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거를 현대식으로 적용한다면 직분자들은요, 일 시키려고 부르는 게 아닙니다. 놀랍죠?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왜 부르셨습니까? 불러다가 일 시키려고, 나 혼자 힘이 부족하니까 니네가 일 좀 해라, 그게 아니라 항상 예수님 곁에 있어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려고. 그것을 너무 많은 인원들이 있으면 못 배우니까 12명을 뽑아서 그 12명이 항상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는 과정 가운데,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는 예수님의 필요한 그곳에 그들을 보내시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여기서 보내신다라는 말도요, 예수님께서 보내신다라는 뜻도 있지만 반대로 이게 중간태라서 그들 스스로 이제 때가 되면은 보내심을 받게 된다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말씀이죠. 뭐 교육을 받은 게 아닙니다. 임무를 받은 게 아니에요. 너는 이거 하고 너는 저거 해 라고 얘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같이 살다 보니까 예수님을 닮아가게 됐고, 어느 날 그 예수님을 닮아가다 보니까 내가 가야 할 곳이 보여서 그 사역, 사명의 자리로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12사도에, 물론 나중에 이제 한 명은 이제 바뀌게 되지만 12사도가 나중에 전 세계 지도를 펴놓고 사방으로 목숨 걸고 나아갔다라고 하는 그 전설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런 제자의 삶으로 부르심 받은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 제자는 어떤 사람? 예수님이 함께 있기 위해서 부르신 사람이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성령님께서 예수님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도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늘 붙어 있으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기에 힘쓰는 겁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알아가고 예수님의 언행 심사가 나의 것이 되도록 끊임없이 그 말씀 가운데 만나고 교제하는 것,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었을 때는 주님의 이름으로 스스로 보내는 것, 심지어 그곳이 죽음을 요구하는 곳이다 할지라도 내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그곳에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제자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예수님과 꼭 붙어 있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 예수님이 필요한 곳에 보내어져 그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궂은 날씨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나온 것, 하나님 습관을 따라 나온 것일 수 있고 혹은 마음의 어떤 결정과 결단을 위해 나온 것일 수 있는데, 하나님 그 모든 의지 중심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인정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귀한 정성, 귀한 마음을 올려드리며 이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임을 깨닫고 주님 닮아가기에 힘쓰고 언젠가 보내시는 그때가 되면 보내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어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